나 미국 안 가. 지금 수술이 무슨 소용이야? 심장이 없는데. 나 아무래도 심장을 도둑 맞은 것 같아. <laughs> 아니야, 확실히 달라. 너 내가 이러는 거 본 적 있어? 나 이번엔 진짜 진짜 진짜야. 아, 나 그날 이후로 밤에 잠도 안 온단 말이야. 다시 못 볼까 두렵고, 막 노래만 나와도 눈물이 주름 나오고. 나 진짜 심각해. 아, 야. 내가 괜히 이러는 줄 알아? 걔가 우한고 교복을 맞췄다고. 어, 우리랑 같은 학교. 근데 내가 어떻게 가.